12월 16일 토요일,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앞산에 눈구름이 점점 북풍을 타고 좌측 남향으로 밀려오고 지리산에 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리 눈 오는 날 오늘 제피나무 심고 있습니다. 아쿠도 미생물에 발효 빨간재 당겨서 하나씩 심고 있습니다. 지난 봄에 심어서 활착된 애들은 이미 기비를 한 바가지씩 줬고, 날은 추워도 사람이 조금 고생스럽지 이 나무한테는 심는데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잘 활착합니다. 이걸 가식을 해두고 있으나 이렇게 심으나 겨울을 지나는 거는 똑같지만은 제자리 정식해서 땅 적응하면서 뿌리가 안고 하는 그 시간을 생각하면은 가식해두고 겨울을 그냥 넘기는 거는 너무나 시간이 아까운 겁니다. 일단 빨리 수확을 보게 빨리 키우기 위해서 일단 굵은 것들만 위주로 좀 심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준비가 좀 늦어져 가지고 12월, 11월 말 12월 초에 심었으면 제일 좋았을 게 어쨌든 좀 많이 좀 늦어졌는데 식재 자체, 활착 자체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좀 고생할 뿐입니다. 오늘 눈보라 팍팍 맞으면서 오늘 시범삼아 한 50개만 심고 추운 관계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라고 이런 정성을 들이냐라고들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한 개가 접이 잘 안 돼 가지고 두 개를 키워서 하나는 다시 접목하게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 겁납니다.
자, 길가 항상 여기 산에 입산할 때 접근하는 구역에서부터 나무가 비어 있으니까 상당히 보기가 허전했는데 일단 이쪽부터 채워가지고 살살 들어가 봅니다. 오늘 전국에서 같이 심고 계시는 분들, 양양의 어르신도 그렇고, 내일 모레는 정선에 과연 영하 25도를 견디나 해서 제일 추운 정선에 시험식재를 하러 보낼 거고, 전라도 익산, 양산, 경남, 기타 여기 산청 덕산 안에 또 원지, 우리 요 인근이나 저 멀리나 다 제가 이게 준비를 늦게 드리는 바람에 날씨 추운 날 고생을 시켜서 정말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한 게 요 모양이니까 그렇다는 점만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추운 날 이런 손시리게 이런 일을 한다 하지만 투자한 거 10배, 100배 뽑아낼 수 있을 겁니다. 여튼 아주 영세한 상황인 우리 한국 제피라는 것이 가만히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채 내재하고 있는 그 가치를 우리가 발기시켜 가지고 세상 밖으로 드러나게, 그러게 해서 농사 짓는 분들도 살림이 좀 나아지는 수준을 지나서 상당히 재미를 보실 수 있게 저도 열심히 시장 개척해내고, 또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로 봐서도 삽 들고 삽질하는 땅 파는 농부로서 할 말은 아닐지 몰라도 이 불경기에 IMF 저리 가라 식으로 지금 나빠지고 있는 세계 불황 속에서 한국의 새로운 수출 효자 종목으로서 한국의 산지를 활용한 임업 소득 작물로 크게 자리 잡을 수 있다는 나름대로의 분석을 가지고 요런 시장을 형성해낼 수 있으려면 제피, 원료 제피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신품종이 아니고서는 정부 장난밖에 안 된다는 사실, 그 점에 착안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눈바람 매섭습니다. 엘니뇨의 겨울이 난동이랬는데 며칠 전에는 또 봄날처럼 4월 날씨처럼 반팔 입고 다닐 만큼 더웠었는데 오늘부터 전국이 완전 냉동 상태로 또 들어간답니다. 겨울 내에 이제 따신 낱말 골라서 여기 심은 자리, 죽은 자리 보식을 다 해낼 겁니다. 여하튼 오늘 추운 날 같이 심으시는 분들 외롭다 생각하지 마시고 모두가 서로가 원군이 돼서 좋은 정보 교류하고 남들이 안 하는 거, 남들이 가지 않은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는 그런 기분으로 포부를 가지시고 쫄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그대로 전진 앞으로 할 뿐입니다. 돌격 앞으로입니다. 이대로 가다가 우리가 쓰러지면, 힘이 빠져 쓰러지면 그 자리에 산소 쓰십시다. 재미난 얘기지만은 이렇게 살면은 별로 그렇게 후회스러운 인생은 아닐 것 같습니다. 가장 자기가 재미있는 일 하시고, 이게 재밌는 저 같은 사람은 삽 들고 땅 파고, 또 다른 일이 재밌는 분들은 넥타이 매시고 카페 뒤에 걷고 따뜻한 사무실에서 사무 보시고 각자 맡은 일 열심히 하면서 자기 비전 찾아가고, 그게 이게 자유 대한민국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하튼 왕제피 심으시는 분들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고 저 역시도 열심히 시장 개척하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이게 지금이 12월이니까 12, 1, 2, 3 석 달 반만 조용하게 따뜻하게 시원하게 자고 나면은 4월달에 새싹을 또 예쁜 새싹을 힘차게 밀어 올릴 겁니다. 이런 희망이 있어야 사는 게 재밌지 않겠습니까? 겨울이 지루하지도 않고. 아무튼 재밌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호두에 이어서 제피에도 도전합니다. 잘 될 겁니다. 우리 호두기름은 네이버에 입점이 되었습니다. 지금 아직 이번 햇 호두기름이 병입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포장하고 라벨 붙이고 해서 완제품이 되면은 네이버에 올릴 것이고, 기타 여러 군데 판로를 통해서 시장 개척해 나갈 겁니다. 호두도 웬만한 성공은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고, 또 연이어서 또 제피가 또 거기를 따라갑니다.
이건 뭐 세상에 날고 기는 사람도 많고 하지만 이거 제피계를 둘러보면 제가 볼 때는 별 사람 없습니다. 완전 시장이 아무도 경쟁자가 없는 정도, 그런 정도니까 걱정 마시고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리십시오. 1억을 투자하든 100억을 투자하든 10배, 100배 다 뽑아 봅시다. 세계 향신료 시장 3조 원을 우리가 한국 제피로 한번 쓸어 보십시다. 잘 될지 안 될지 인생 가봐야 할 일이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서 뒤에 앉아서 뭐 빈정대고 요러는 얼짱가재들은 쌩 까버리십시오. 그까지 놈들이 뭘 안다고 뭐 잘하지 못하네 긴 소리를 합니까. 자, 열심히 달립니다. 시원하게 눈도 오고 아주 기분 좋은 추운 겨울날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고 좋은 일 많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